내려 내려.
아이, 진짜.
어.
아, 뭐야, 우리 찍는 거 아니야?
이사가 오랜만에 육공 트럭 타네.
아. 아니야, 여기 지금 장비 우리 알아서 싣고 가고 있으니까 거기 정.
형님 요즘에 막 조명, 조명 렌탈 사업 이런 거 하시면 특별히 많이 만들고 식사 많이 드세요.
응.
돈 없다.
아프대 때 팔아야 돼. 파도 맛있네.
응? 응.
맛있게 드세요.
음.
음, 오늘 밥도 좀 맛있네.
시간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아. 어, 그러네. 형 요새 필맥 공부 개많네.
음, 음, 근데 그래 들고 가서 대량형을 현업시켜봐야겠다.
응?
듀얼 마이크. 음식에다 하나 꽂고 하나는 뒤에다 차는 거예요.
그래?
그래갖고
에이에스엠알?
음식 먹을 때 형이 딱 지금 하나 먹방 있잖아. 집에서 하는 먹방.
응.
그 먹방 할 때 여기다 마이크 하나 차고 하나는 컵, 컵, 컵이나 아니면 음식 쪽 앞에다가 안 보이게 꽂아놓고 먹는 거예요.
응. 응.
그럼 이거 먹을 때 그 치킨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팍 소리가 나.
응.
핸드폰에 들어가는 거예요.
이거 얼마인데?
그거요?
응.
오만 원이요.
응? 오만 원?
장난이고 이만 오천 원.
다음 주 가져와.
와, 비엔나에서 정성이 느껴지네. 이 칼집을 다 넣었네.
소세지랑 샐러드 붙어 있잖아.
어. 맛있다, 그치?
혹시 숟가락?
숟가락 없는데?
근데 그거 왜 내 자리에 놨던 거야?
이렇게 갖다 놔야지. 거기다 갖다 놔.
이거 갖다 놔.
아니 아니 같이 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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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 뒤에다 가다 그랬다.
왜?
숟가락이 없어.
주먹밥 만들어서 먹어.
손으로요?
어.
너 달라 그래.
형 뒤에 없어요. 이거 치킨 버스예요.
음, 한편 오늘 촬영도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짓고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갑니다. 어, 오늘도 아주 보람찬 하루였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구독, 좋아요.